안녕하세요. 울주군 가족센터에서 준비한 손칼국수. 부부들은 맛있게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릇과 컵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흙, 밀대, 쫄대, 천을 준비합니다. 먼저 천 위에 흙을 밀대로 밉니다. 그릇 밑판의 사이즈로 자릅니다. 알맞은 그릇 밑판 모양이 될 때까지 밀대로 밀어옵니다. Roll it until it forms the right size. 선생님의 손은 금손. 이곳은 착한 도공이라는 가게입니다. 그릇을 만드는 것을 가르쳐주기도 하죠. 밑판을 만든 다음에는 칫솔에 물을 묻혀 발라줍니다. 일정한 굵기로 흙을 길게 만들어줍니다. Make the soil longer with a certain thickness. 마르지 않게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줍니다. 이제 그릇 옆면을 쌓아줄 차례입니다. Now it's time to stack the sides of the bowl. 그릇에 밑판을 붙여줍니다. Attach it to the bottom of the bowl. 그리고 밑판과 잘 연결해줍니다. 옆면이 일정한 높이가 될 때까지 반복합니다. 도장을 꾸며두어도 됩니다. 선생님의 설명을 들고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 먼저 밑바닥에 도장으로 무늬를 새기겠습니다. 무늬가 완성된 밑판에 그릇의 높이만큼 옆면을 붙여 올려줍니다. 울퉁불퉁했던 그릇의 모양이 선생님의 손길을 닿으면 매끄러워집니다. 그릇의 모양으로 점점 완성을 하게 되는데요. It gradually completed in the shape of a bowl. 일정한 높이에 맞게 그릇의 윗면도 자른 다음 물스펀지로 매끈하게 다듬어 줍니다. 이 솜씨는 선생님만 가능할 듯 싶습니다. I think only the teachers can do this. 그래도 참여한 부부들 모두 최선을 다합니다. Still, all the couples who participated did their best. 선생님 최고, our teacher is the best.
마지막으로 꾸미기, lastly, decoration. 우리들의 그릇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Our dishes are finally done. 우리 도자기들도 굽게 되면 이렇게 멋진 작품이 되겠죠? 이번에는 물레 체험을 해볼 예정인데요. 컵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We are going to make a cup. 먼저 물레에 흙을 얹습니다. 그리고 컵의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물을 넣고 벌리면 컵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손끝으로 살살살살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유약을 바릅니다. 그리고 무늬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컵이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또 다른 컵을 만들어 보고 계시네요. Let's make the shape of the cup with your finger's tip and apply the glaze. And with a stick, make a patterns on a cup. Thank you so much to Center for giving us such a good, fun time. Thank you for subscribing.